아 근데 진지하게 원래 꿀냄새를 내가 좀 잘 맡잖아. 꿀덱들을 내가 빨리빨리 캐치하잖아. 근데 아칼리는 좀 하기가 싫다. 왜 하기 싫냐? 뽕맛이 없어. 애가 좀 얌생이었어 자꾸. 그 알지? 그 옛날 오락실 가면 이제 철권이나 이런 거, 킹 오브 파이터 이런 거 하면은 얌생이 쓰는 애들 있잖아. 시원시원하게 확확 조지는 게 아니라. 뭔 느낌인지 알지? 내일 방제 아칼리로 제일 갑니다. <laughs> 잠깐만요. 야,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운명이다. 받아들이자. 자, 칠수정 갬빗 운명이다. 이건 운명 맞잖아, 님들. 어? 야, 이거 마체 가면 애쉬 안 죽겠는데. 추팔애쉬 하자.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이 추팔애쉬로 가자, 님들. 이거 추팔애쉬 하시면 진짜 안 죽어, 같아. 니 추팔로마로 간다. 님들, 이거 일단 세 번은 무조건 져야 돼요. 왠지 알죠? 스웨인 모아야 돼, 여기서. 이게 다 고수의 선택입니다. 존중하시고 보고 배우세요. 아니, 이 새끼들 피가 왜. 야, 이게 실력이다. 봤지? 이래 해야 올라갑니다, 님들. 이 스웨인 내가 물라고 일부러 연패 때리잖아. 봤나? 이게 실력인기라. 근데 이거 연승 어떻게 가지? 근데 이걸로 연승 어떻게 가는데? 일단 이거는 먹자. 이제부터 이겨야 되니까 이게 쪼매난 거라도 먹자. 인정, 인정. 엎치자. 헐 주고. 아니, 무또를 하면 안 되는 게 이제 오수정 겜빗부터는 그냥 이기면 이기는 대로 가야 돼서 그러니까 최소 여기부터는 이겨야 돼. 근데 그리고 어차피 여기 담근 애들 있어가지고 무또 해봐야 바로 깨져요. 그럴 바엔 다시 쌓는 게 나아. 2라운드는 어차피 이거 깨져 바로. 아니 못 이기더라도 이게 나아. 한 번 이기게 돼 있어 무조건. 추팔 이거는 애쉬 나중에 이게 다 깨고 나서 이 덱이 깨고 나서 지면 안 되잖아. 근데 이게 진단 말이야. 누구한테? 아칼리한테 져요. 그래서 아칼리만 이기면 다 이겨 나중에. <clears throat> 그래서 나는 아칼리 대비를 해야 된다. 아니 뭐 지면 지는 거지. <clears throat> 그리고 아까 보상 스택이 조맹구였어가지고 있으나 마나요.
<clears throat> 예? 아, 야, 증펜이 읽는 것 같까? 아따, 스윙 든든하지? 매미 한 번 더 울면 아칼리 하자고? 매미 우는 거랑 아칼리랑 뭔 상관이죠?
우리가 감
예? 어, 쉬아가 1등 하라는데? 자이라까지는 욕심이지. 아니, 브라움 떠준 게 어디야? 예? 스웨인까지요?
이대로 가자.
어? 야, 왔다. 애쉬야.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
난 할 수 있어요.
그치?
항상 집중해.
야, 조냐 애쉬 갈까? 여기 팀. 아, 이멘토가. 아, 미안하다. 뺄게, 뺄게, 뺄게. 어? 황금알.
보다 이걸로 가자. 야, 봉쇄자 왜 있노?
빵이야.
예? 탄막조 왜 안 모으냐고요? 먹기 싫으십니다. 한파를 주고 일단 거학을 하고 나중에 크라켄을 가지. 나 조냐인데요. 아이, 나 조냐. 어?
어때?
페?
멋지지?
야, 특패는 좀 써야 될 것 같은데. 몽침 버릴까? 아니다, 야, 브라움템을 좀 만들어주자 이제. 브라움템을 좀 만들게. 아니, 갑주 안 할래. 야, 이대로 1등. 야, 이건 때려 죽여도 1등이다.
녀석.
필요 없다. 그래서. 야, 물고 천지 삐깔인데요. 아, 1등을 어떻게 못해 이걸로. 이거 1등 못하면 나가 죽어야지. 아니, 나 일부러 싸똥까지 묻잖아, 아닌데. 아이, 케이틀린 씨, 나 조냐. 아하하, 조냐지롱. 오늘 과자 타임요. 아니, 과자가 있긴 한데 과자 안 땡긴다 오늘. 초반에 진이 너무 빠져가지고. 압주 별로 필요 없어 보이는데. 오목으로 갈게요.
초크는 두 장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너라는
<laughs> 자이라 좀 찾아볼까 이제. 이라야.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
뭐고야? 여기 왜 이렇게 세냐? 아, 아직 7이 안 돼서 그런가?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
자이라 여기서 주거든. 다르지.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10레벨 이거 딱 들어가면 되네. 풀템 다 만들기. 풀템으로 간다. 그래서 내 싸통 문화어요. 풀템 하려고. 예? 연패 운영 좋다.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이러면 10레벨 애쉬네. 아, 이걸 줘? 오히려 좋다. 보상 개 커진다. 오히려 좋지. 이거는 근데 활증이라 가지고 재생력을 써야 될 것 같아. 어, 뭔데?
내 손아귀를 피할 자 누구냐?
그러니까 라우미가 붙어야 되는데.
오 예! Come on! 구렙 쉽게 되는 건 압니다. 이건 이제 도장보다도 계속 템을 줄 거기 때문에 이런 걸로 가자. 자, 이제 슬슬 특이점 옵니다. 그렇지, 이제 특이점 온다. 오, 또 투패 좋다. 유리할 땐 투패 써야지.
오늘은 서로 싸우지만 언젠가 같은 편으로 만나기도 할 거야.
오, 예? 아따 깔끔하지? 아, 탭을 버리고 가고일 가자고. 그것도 좋은 판단이네. 근데 일단 지금 자잭이랑 좀 다 아껴놓을게. 지금 약한 게 아니니까 좀 아끼다가 나중에 템들 다 보고 그때 정해도 늦지 않거든요. 아씨, 이걸 줘? 깝쭈 대기.
각오해.
일단 나 지금 지는 거 아니니까 좀 아낄.
진다 해라. 조냐다. 야, 이게 조냐 판단이다. 아, 아칼리나 못 이긴다.
엄청난 잠재력이군.
힘들지. 이거 벨트 먹어보지. 식겜빈 놀이 보지. 이럴 때 하지 언제 하노? 맞잖아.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
아니, 이건 진짜 뭔데 이건.
붙어보시겠다. 그렇게 해드리지.
아니, 몰라 먹고 삼성 봐야 된다.
싸우기 딱 좋은 날이네.
잠깐만, 애쉬 있었네. 아, 나 씨. 아, 애쉬. 나 애쉬 판 줄 알았다. 미안하다. 아니, 애쉬 말고 오코 삼성 찍으면 되잖아요, 님들. 좀 진정하이소, 다들. 말 화가 많은겨. 어? 보상이 너무 많아갖고 안 무지인데요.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
이 뭔데? 아칼리. 야, 애쉬 견제한다. 애쉬는 그냥 찍지 말자. 존맹구가 1등 해보려고 애쉬를 견제하네요. 예. 이거 어차피 나 못 이긴다, 조냐라 가지고. 그냥 견제 뿌이소, 그냥. 씨발, 아칼리 견제한다.
설마 그거야?
애쉬 버리지. 애쉬 탐태에 버리기.
편안해. 난 이 거대한 평론이라고. 내 목소리를 따라와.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
붙어보시겠다. 그렇게 해드리지.
아무거나 먹고. 아, 안 되네. 니 아칼리 찍어라. 난 특배 찍을게.
야, 죽으면 안 된다. 근데 죽지 마라. 아니, 왜 이렇게 약한데니? 오코 3개 다 봐야 되는데. 아니, 손이 느린 게 아니라 님들아, 나도 이게 빼줄 피가 없어요. 나도. 아니, 나도 빼줄 피가 없잖아요. 아, 보러 있었나? 넘어가지.
Rage, drop the beat.